안녕하세요. 민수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영상 처음 해보니까 좀 그, 그 뭐냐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,
야, 너 왜 집안에 필요 너 먹은 거냐 안 먹은 거냐 너.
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야생입니다.
아유, 아까 저거다 올려놨더니 꼭 저, 또 집안에 필요.
할머니하고 엄마 모습이에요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마크가 업데이트가 완전 대규모 업데이트 했더라고요. 그래서 해보려고 하는데 저 근데 사실 이게 베타 버전이에요. 저 베타 한번 해보고 싶어서. 죄송합니다. 전요. 난 마크 들어가고 있어요?
가는겨?
전요. 화면 좀 거꾸로 얘기요. 이게 여기랑 여기라면은 그러면 그 카메라를 가리면은 제 얼굴이 안 보이기 때문에. 자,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. 마인크래프트. 여러분도 마인크래프트를 즐기고 계신가요? 아니요. 여러분들도 마인크래프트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시작하겠습니다. 베타 버전에서는 베타 버전을 사용하는 친구만 가능하대요. 근데 이게 베타 버전은 그냥 베타를 안 하는 방법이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댓글창에다가 알려주세요.
뭐야, 둘이?
핸드폰. 누나 목소리.
궁금해서.
<laughs> 핸드폰.
아무것도 안 다 궁금해서.
저걸 입고 있습니다. 자모. 누나 목소리. 보셨죠? 엄마 모습. 보셨죠? <laughs> 그래서 보셨어요? 코라 믿음.
아니, 다리 올려놓고 뭐해?
이게 뭐야?
뭐?
이게 뭐야?
뭐?
알겠어!
저거는 저 저거 가봐요.
아까 누나 하는 거 보셨나요?
저리 있는 거.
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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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고 있는 그대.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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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 삼바의 여행입니다. 설운도 다들 설운도 아세요? 아시죠? 전 아실 걸로 믿습니다. 유명한 데는 어떤 애인데 아, 그 레전 미스터 트롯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레전드로 나왔던 바로 그런 사람이죠. 아, 근데 언제 들어가 들어갑니다. 일단 제가 몇, 제가 몇 번 해봐 제가 해, 해놨어요.
아, 아,
잠시만요. 아, 아, 렉이 걸려요. 렉이.
뭐야?
깃털.
이것도 이건 저 저기 안 되고 저기
뭐 하는데, 누나! 아니, 누나! 잘 거야? 뭐, 뭔 말 했는데? 어디?
그러나 저 집 만들 도구가 없어서 저는 나는 동굴로 했습니다.
어디 없어?
좀 잘 꾸몄죠, 여러분?
이건 안 쓰면 버려.
왜 안 다쳐요? 아, 렉이 방송, 방송하면서 렉이 좀 걸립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이, 그래도 렉 너무 심하잖아. 쭈쭈쭈.
약 종류는 다 여기다 버려. 약 종류.
제가 이거 다 해놨어요. 저기, 저기 왜 저러냐. 저기 왜 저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creeper 터졌어요. Creeper를 이용해서 집을 만든 거예요. Creeper 터진 거 이용해서. 근데 제가 직접 만든 것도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나무 캐고.
안 버리면 이런 거
근데 상자는 필요, 필요한 거는 별로 없고 쓰레기들 뿐입니다. 저녁이 안 되네. 여기도 봐줘야 됩니다. 근데 여기 가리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거 잘하, 이거 잘하면 무서워요. 어, 어, 이제 렉 안 걸린다. 나무 하나를 캐와야 되는데 나무가 없어요. 이런 젠장?
그냥 이게 동훈이가
저기로 갈까요? 저기로 갈까요?
일, 이, 삼 밑으로 넘어가고 그냥.
그건 다음 시간에 댓글로 알려주세요.
에이, 저기, 저기도 가깝고, 저기도 가까운데 어떻게 골라요? 나중에 나무 필요할 때, 나중에 나무 필요할 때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. 그냥. 그리고 제 스킨 뭔지 궁금하시는 분들 있는데, 그, 두더지 아시죠? 급식왕의 두더지 스킨 했습니다. 따라했습니다. <laughs> 이건 저도 웃깁니다, 여러분들. 이건 저도 웃겨요. 너무 어이없어. 나중엔 다른 스킨으로, 음, 문, 말하자마자 바로 밤이 오네요. 들어갈게요. 아, 밤입니다. 아, 지금 거의 밤인데. 어우, 이제 자네. 전 저녁 밥도 안 먹고 잡니다. 맨날. 마크에서만요. 아우. 야, 이놈아. 일단 나무는 다음 시간에 가져오기로 했죠? 자, 그럼 오늘은 뭐 해볼까요, 그냥? 그냥 뭐, 오늘 만들 게 있나? 잠시만요. 여기 안 공간 부족하거든요? 상, 더블 상자로 만들 수가 없어요. 더블 상자 하면 너무해. 너무. 이야, 저기에 쓸만한 게, 잠시만요. 저기 둘만한 게, 쉘커 상자도 있어서는 좋은데, 랜턴도 부족하고, 철덩어리가 필요하고, 횃불도 넣기 좀 그렇고, 여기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, 세련된 철이 필요해요. 이건 집을 제작되는, 아, 이것도 만들기 힘들 것 같은데. 그냥 나무, 그냥 나무, 벽돌을 참나무를 하고, 여기 하나 하면은, 이게 뭐예요? 구멍난 게 없어. 이건 좀 못 만들겠네요. 우선 철이 필요하고, 철 그거도. 이건 나무, 나무, 이거. 복제판? 나 지금 나무 있고, 나무 있고, 돌이 없네, 돌이. 돌 좀 캐와야 되겠는데요? 이거 언제, 이거 언제 익혔지? 전 이거 익힌 적이 없는데. 아, 내가 익힌 거, 내가 익힌 거 내가 까먹었구나. 야. 자, 이거면 몇 개가 필요하죠? 음, 네, 끌게요.
매일이 설레이는 내 맘 하나요. 도티님 노래. 이건 안 될 것 같아. 철. 넌 하나의 그대만 꿈꾸는 이유죠. 참나무판. 난 알아 그대 맘이 내가 이유죠. 매일 설레 하나요. 어, 세상이 멜로디 멜로디 엉미 두 발을 안나. 매일 너는 너를 기억해. 너와 나 함께한 시간들 내일이 오늘보다 더 행복. 네! 잠시만요.
일로 와봐.
네?
야, 이거 저기다 놔. 까만 가방에다 넣어. 이것도.
좋았어요. 잠시만요. 티비통을 만들까요? 이게 참나무판이, 잠시만요. 참나무판이 여기 있거든요. 참나무판이, 어, 어, 아니고, 그냥, 나무를 캐야 되네. 나무 몇 개 캐야 돼요? 나무를 몇 개 캐야 돼? 퇴비통. 두 개 만들어야 돼. 두 개! 두 개를 캐야 돼. 어, 지금, 일단 나무가 한 그루밖에 없어서, 나무가 한 개밖에 없어요. 일단 나무 한 개, 네 개씩 나오거든요. 한, 어차피 두 개 써야 되네요. <laughs> 어차피 두 개 써야 돼요. 어차피 두 개 해야 돼서, 다음 영상에서 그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좌표가.
집에서 그냥 저런 데로 넘어가게 하지 마라.
안 해요. 동현이는 안 하고 싶어.
나 안 해, 안 하고 싶어. 내가 동훈이 가가지고.
저, 여, 저 여기서 또 광경 좀 할게요. 와우, 저. 근데 저녁 보면 저기도 맨날 creeper가 터지고 난리야, 난리.
내가 사다 내 거 어디
근데 주민하고 creeper 연관이 없나요?
이거 내 거 사다
좀비, 주민만, 주민하고 나만 공격해. 근데 creeper는 나만 공격해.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?
민수야!
네! 잠시만요.
아이고. 야, 이거 좀 가져가. 네 서랍에다 다 넣어, 이거.
잠시만요. 나, 누나가 이상한 있었지.
뭐가?
누나가 이상한 줄.
뭐야, 너 전화 아니야?
어?
너 전화 아니야?
아니?
거짓말!
그럼 내가, 그럼 내가 음성으로 켰겠지. 그리고 내가 방에서 했겠지. 그리고 내가 블루투스 켰겠지.
줘봐. 줘봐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니라니까.
뭐야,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
<laughs> 나잖아. 우리야.
거짓말, 진짜 말해주면 안 돼?
우리라고.
민수야.
말해줘.
누나잖아.
아, 말해줘. 영상통화하고 있는지. 아, 말해줘.
누나잖아, 이거.
아, 전화하고 있는지 나한테 말해줘.
전화 아니야?
말 안 할게.
민수야.
진짜 맹세할게.
아, 잠시만. 왜요?
어머니, 까만 것들 가져와.
까만, 까만 봉다리는 왜요?
응.
이거요? 이거 사실은 그거 모비젠으로 그거 영상 찍고 있는 건데 어차피 안 올려. 아씨, 누나 때문에 귀찮게 됐네. <laughs> 누나 때문에 귀찮게 됐네요. 죄송합니다.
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?
어? 이거 어차피 안 올려. 다음 영상에, 다음 영상 올릴 거야. 여러분들 우리 누나 얼굴 봤으면, 봤으면은 약간 얼굴만 그거 가려줄까요? 얼굴만 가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. 잠시만요. 누, 누나, 그럼, 누나 그럼 나 이거 찍고 그거 편집할게. 누나 얼굴만 가리고. 이거, 이거 안 가리면 누나가 엄청 팩폭해요. 요즘에 팩폭, 누나 요즘에 팩폭을 많이 해요. 오십, 실수 유리 깰 뿐? 실수로 유리 깰 뻔했어요. 뭐? 왜 이렇게 했냐, 왜 이렇게 했냐고요? 여기 가지고서 얘기해요. 음, 여기 유리는 좀 뚫어놔야 된다고 하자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 뚫으면 스켈레톤이 활로 쏩니다. 너 엔더맨 눈 많이 쳐도 여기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, 여기 다 막아놔야 돼요. 물론 못 열면 바로 맞추긴 하지만. 하지만 저에겐 근데 그 조금 더 파타가 동물 나올 것 같아서 못 팔 것 같아요. 아, 엔더 드래곤 언제 잡을까 있을까? 제가 아직 마크를 잘 못해봤어요. 크리에이티브 모드밖에 못해봤기 때문에. 여기에 이렇게 됐냐고요? 게임에다가 이랬어요. 여기 안에 제가 뭐 있는지 모르거든요.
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제가 실수했나봐요. 제가 다시, 제가 사실은 다음 영상에서 카트라이더 찍으려고 했었는데 뭘 찍을까요? 카트라이더? 아니면은 아니면 마인크래프트. 여러분들의 의견을, 의견을 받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여러분들 모두 안녕.
전화다가 된장하고 우리 남편한테 건대잖아.
잠시만요.